안녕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이스크림 리뷰를 하려고 왔어요. 이거는 저는 인터넷에서 굉장히 많이 사 먹던 아이스크림이에요. 이렇게 고급스러운 패키지에 사면 짠! 약간 느낌은 스킨 같은 아이스크림 그 중간 단계인데 50칼로리예요. 미쳤죠 진짜. 짠! 그냥 일반 아이스크림 사 먹는 거랑 똑같고 저는 오히려 너무 맛있어요. 진짜 이거 한번 따면 그냥 순삭이에요. 들어가서 먹어야지. 너무 추워. 안녕. 케이크 대박. 와, 뭘 먹지? 케이크를 먹어봅시다. 먹어봐. 엄청 맛있어.
안 먹고 싶어.
진짜? 근데 맛있어.
이거 몸에서 안 땡겨. 몸에 안.
오호. 헐. 잘 먹을게. 팽 love you. 오호. 초코피. <laughs> 핑수. 안녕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요새 밖에 안 나가니까 화장을 안 해서 이런 걸 남길 일이 없네. 저는 지금 이제 미팅 갈 준비를 하고 이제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의 룩은 이렇게. 오늘 바람이 엄청 불어요. 그래서 모플라에 이렇게 통이 넓은 슬랙스를 입었습니다. 이게 오랜만에 힐을 신을 거예요. 오랜만에 정상적인 옷 입으니까 너무 좋다. 여러분 진짜 코로나 때문에 일상생활이 거의 정지되고 지금 이제 날씨가 점점 좋아지고 있는데 나가지도 못하고 너무 슬프죠. 곧 해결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때까지는 이제 우리가 더 열심히 조심하고 마스크도 잘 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난리가 날 줄 몰랐어요. 그쵸?
저는 손소독제를 항상 수시때때로 발라주고 마우스, 핸드폰 이런 데 항상 엄청 발라줍니다. 확실히 이거 해준 것만으로도 좀 좋긴 한 것 같아요. 제가 항상 이때쯤에는 살짝 감기가 왔는데 감기 기운도 요새는 없고 밖에 안 나가서 그런가? <laughs> 아무튼 감기도 안 오는 것 같고 면역력도 좋아지는 것 같고 그래서 앞으로는 진짜 평생템으로 계속 계속 쓰려고요. 아무래도 깨끗한 손을 이제 얼굴이나 이런 데 안 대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해요. 그럼 저는 이제 지금 조금 일을 하다가 미팅을 가러 갈 준비를 하겠습니다. 지금 밖에서 하는 미팅도 지금 얼마 만에 하는지 모르겠어요. 드디어 신제품이 출시 거의 막바지라 마지막 이제 컨셉 미팅을 하고 성분 조금 고칠 거 조금 더 고치려면 고치고 마지막 테스트를 하고 그럴 것 같아요. 기대된다. 역시 신제품 나올 때가 제일 기대돼요. 맞다, 제가 이거 좀 소개해드릴게요. 저는 이거 하고 좀 자세가 많이 잡혀가지고 언젠가 소개 한번 해드려야지 했는데 이게 그냥 일하면서 좀 웃길 수는 있어요. 웃길 수 있는데 어디 갔어? 꼬였네? 이걸 이렇게 진짜 낙하산처럼 이렇게 입어주고요. 그다음에 저는 엄청 엄청 쪼아놨거든요, 지금. 이렇게 하면 어깨가 하고 이걸 최대한 당겨줘요. 그럼 어깨가 이렇게 펴진단 말이에요. 우리는 컴퓨터 엄청 다들 거북목으로 막 이렇게 하시잖아요. 저는 그런 게 너무 오래돼가지고 지금 일자목까지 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맨날 핫바디 크림을 발라주고 해도 그거는 이제 근육 풀어주고 통증 풀어주는 거니까 근본적인 자세를 좀 바꿔줘야 되는데 이렇게 하고 저는 일을 합니다. 굉장히. 그리고 얘도 일부러 이런 걸로 바꿨어요. 목 딱 될 수 있게. 그래서 이렇게 <laughs> 목 안 아프게. 근데 이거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처음에는 너무 답답하고 막 숨을 못 쉴 것 같고 막 그랬는데 이게 근본적으로 자세가 조금 좋아지다 보니까 많이 통증 같은 것도 많이 없어지고 예전보다 여러 가지 복합적인 게 있긴 하겠지만 좋더라고요. 저는 이거 뭐더라? 요게 제가 남겨놓을게요. 어디 건지. 저도 이제 친구 추천 받아가지고 샀는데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단점이 제가 너무 이렇게 조금 더 이렇게 하려고 그래서 그런 건지도 모르겠는데 여기가 조금 껴요. 근데 이 정도는 감안할 수 있는 정도입니다. 추천합니다. 저같이 막 목 아프시고 어깨 잘 뭉치고 막 이렇게 일하시는 분들 완전 강추예요, 강추. 저는 지금도 완전 거북목 심해서 좀 사진 찍거나 영상 찍으면 그냥 보는 것보다 이렇게 조금 더 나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얼굴이 조금 커 보여요. 너무 짱나. 아무튼 이거 꾸준히 하고 좀 많이 좋아졌으면 좋겠네요. 이런 벽 같은데 이렇게 딱 대고 있는 것도 도움이 좀 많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건 안 해봤지만 시간이 없어. 이래야 되는데 뭐. 아무튼 이거 좀 괜찮은 것 같아요. 한 번 사면 계속 쓸 수 있는 거니까 추천합니다. 제가 공부하는 거 아니에요. 저도 샀습니다. 협찬 저한테 아무도 안 해줍니다. <laughs> 추천해요, 여러분. 그럼 진짜 나갈 준비를 해야겠네요.